오늘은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에이더블유이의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에이더블유이의 가격은 칠십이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이 퍼센트가량 하락한 상태입니다. 금일 고가는 칠십사 점 육 원, 저가는 칠십이 점 삼 원으로 비교적 좁은 가격 폭 내에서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칠천만, 거래대금은 약 오십이억 원으로 시장의 유의미한 주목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일정 수준의 유동성은 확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차트는 일봉 기준으로, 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꽤 명확한 패턴이 보입니다. 연초엔 급등세가 있었고 한때 이백사십 원대까지 치솟은 이후 급격한 하락세를 맞이했죠. 이후 삼월 말부터 본격적인 조정 국면에 진입하면서 육십 원에서 팔십 원 사이 박스권에서 오랜 기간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가인 칠십이 점 오 원은 이 박스권의 중단 정도이며 전반적으로는 방향성을 상실한 상태로 보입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보면 이 구간은 일종의 눌림목 구간이자 에너지 응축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원에서 육십오 원 구간은 강한 지지선, 팔십 원에서 팔십팔 원 구간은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거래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변동성도 줄고 있는 모습이죠. 이는 곧 방향성 돌파 전에 정적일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에이더블유이에 대해 시장이 주목할 만한 이슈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토큰 유통 구조에 대한 시장의 재평가입니다. 기존에 알려진 유통 물량과 실제 유동 물량 사이에 괴리가 있다는 분석이 일부 커뮤니티에서 제기되었고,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유통량 리스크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대형 지갑에서 거래소로의 유입 흔적이 포착되며 일시적인 매도 압력 우려가 형성된 바 있죠. 두 번째는 에이더블유이의 사업 방향성입니다. 에이더블유이는 단순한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가 아닌 콘텐츠와 메타버스 생태계를 연결하는 플랫폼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NFT와 디지털 크리에이터 중심의 toolkit 개발, 그리고 자체 마켓플레이스 통합 등을 추진해왔으며 이 부분에서의 진전이 투자자들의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최근엔 일부 중소형 게임사와의 협업 루머도 돌고 있어 향후 공식 발표 여부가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전반적인 시장 환경입니다. 현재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은 미 연준의 금리 정책, 비트코인의 박스권 조정, 알트코인 섹터 전반의 자금 이탈 등으로 인해 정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이와 같은 중소형 코인들은 이럴 때 특히 더 위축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으며 뚜렷한 거래 촉진 요인이 등장하지 않는 이상 박스권 안에서의 기술적 반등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국면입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육십 원에서 팔십 원 박스권 매매 전략이 유효합니다. 육십오 원 부근에서의 매수, 팔십 원 전후에서의 분할 매도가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동반된 팔십 원 돌파가 나온다면 구십오 원에서 백 원 구간까지는 단기 탄력 구간으로 볼 수 있으며 특히 차트상 갭이 형성된 백십이 원 부근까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플랫폼 활용도와 유저 확보 능력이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단순한 토큰 기능을 넘어서 그냥 콘텐츠 제작자와 사용자들이 실질적인 효용을 얻을 수 있는 구조를 구현해낸다면 자연스럽게 생태계 가치가 상승하게 되고 이는 토큰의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아직까지 이 부분이 구체적인 수치로 증명되지는 않았지만 개발팀의 행보와 파트너십 확장 속도에 따라 상황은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에이더블유이에 대한 시세가 부진한 국면임은 분명하지만 이는 반대로 말하면 가격이 눌려있는 구간에서 저점 매수의 기회를 줄 수 있는 타이밍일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투자자들이 한동안 잊고 있는 사이 프로젝트 내부적으로 생태계 준비가 완료되는 시점에 폭발적인 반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적지 않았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에이더블유이는 눈에 띄는 이슈나 상승 모멘텀이 부족한 상황이지만 차트상으로는 충분히 눌림목 구간에서의 기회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추후 사업 방향성과 파트너십 확대 여부에 따라 의미 있는 전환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단기적 흐름보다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프로젝트의 실질적 가치에 집중하며 매매 전략을 구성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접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암호화폐 시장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최근 시장의 불확실성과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서 단순히 감이나 소문만으로 투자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정보를 안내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전문적인 코인 투자 상담 서비스입니다. 네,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코인 관련 정보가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짜 정보, 근거 없는 소문, 혹은 무책임한 추천도 많죠. 투자자 개인이 모든 정보를 일일이 검증하기엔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자칫 잘못된 판단으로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상담형 투자 지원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한 시세, 알림이나 종목 추천을 넘어 현재 여러분의 보유 평단, 투자 성향, 시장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이 채널에서 안내드리는 상담 서비스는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없고 개인정보 수집도 전혀 없습니다. 상담을 위해 계좌를 연동할 필요도 없고 실명을 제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본인의 투자 상황에 대해 편하게 문의하고 그에 맞는 분석과 조언을 받아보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비트코인을 평단 육만 오천 달러에 보유 중인데 지금 추가 매수를 고려해야 할까요? 리플이 하락세인데 지금 정리하는 게 맞을까요? 이번 이티에프 이슈로 인해 어떤 종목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런 고민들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 분석가에게 직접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서비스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전문적인 리서치 기반의 시장 해석, 주요 뉴스 해설, 종목에 대한 기술적 분석까지 포함되며 지속적인 피드백도 제공하고 있어 투자자분들의 이해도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상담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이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간단히 일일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세요. 그럼 담당자가 직접 연락드려 무료 상담을 도와드릴 겁니다. 또한 보다 빠르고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디는 동일하게 코인 육육일을 검색하시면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상담은 단순히 지금 사세요, 지금 파세요 수준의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 수급 분석, 글로벌 뉴스의 영향, 기술적 패턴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뒤 투자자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구조입니다. 즉, 누군가가 대신 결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더 똑똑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지식과 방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누구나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정보의 질과 판단의 기준이 명확하다면 그 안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고 리스크를 줄이는 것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오를까 내릴까를 고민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기준으로 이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가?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 또는 매도 판단을 할 근거는 충분한가? 이런 질문에 논리적으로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정확한 정보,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상담입니다. 지금 바로 상담을 원하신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 일 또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로 문의주세요. 혼자서 불안한 투자를 이어가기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확신 있는 판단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안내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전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